살 만큼 살아보고
겪을 만큼 겪어본
쇼호스트들의
인생 참견.
인생 참견. 반갑습니다.
참견.
반갑습니다. 야, 숙명적으로 이 만날 수밖에 없는 예, 인생 고민들, 자잘한 고민들, 또 큰 고민들 많잖아요. 요것들 저희가 쏙쏙 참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지간하면은 뭐 다 겪어봤기 때문에. 자, 사연 바로 들어갑니다. 나이 삼십 대 중반이 되었지만 결혼 X, 모쏠입니다. 모쏠.
음.
올 이월에 개인회생 때문에 돈도 없어요. 예, 중독입니다.
아이고.
아, 스포츠 도박 중독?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오.
우울증이 터져서 몇 년 동안 친구들도 안 봐서 인간관계 중소기업에서 박봉에 집에 붙어 살고 있음.
네?
책이라도 읽어보려 하면 휴대폰, 인터넷으로 몸이 자동으로 돌아간다. 누군가 댓글로 어드바이스 해줘도 내가 실행할 수 있을지조차 의문이다.
음.
아, 지금, 예.
이거는 뭐 어, 고민 정도가, 자잘한 고민 정도가 아니라
음.
지금
굉장히
그러니까
자아 존중감이 많이 떨어지신 것
음,
지금 아직도 스포츠 도박에 중독이신 건가요?
같아요.
그렇죠. 예, 하고 있어요.
그런가 봐요. 아우, 이거 빨리 헤어나셔야 하는데.
음, 음, 음,
이거 도박은 정말 헤어나오고 싶어도
네.
음.
헤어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게 도박이에요. 왜 팔다리를 다 잘라도 하- 가서 하는 게 도박이라고 할 정도로
음,
그 정도예요.
그럼요.
중독 중에 제일 무서운 게 도박이라서
어. 네.
마약보다도 오히려. 예.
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어, 어, 어,
묶어놔야 되나?
묶어놓으면 죽지.
글쎄요. 예. 그 가장 그래도 다행인 것은 직장이 있어요.
음,
박봉이지만 스포츠 도박도 하고 그러면서 먹고 좀 살면서 직장 아니면 거의 칩거하다시피 예, 은둔 생활을 하고 있는데 삼십 대 중반이면은 사실은 어린 나이잖아요.
음.
예.
음, 저는 차라리 지금 솔로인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여자친구가 있거나 가정을 꾸렸거나 그러면
음.
음.
그런 상태에서 가장인데 도박에 지금 빠져 있으면 이건
아, 안 되죠.
어.
본인만이 불행한 게 아니라 가족이 같이 불행해지는 거라.
집안이 무너지는 거죠.
예, 아직도 도박에 빠져 계시다면 당신의 인생은 그냥
음.
음.
이번 인생은 끝난 거라고 생각해요. 도박을 끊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아마 저기 개인회생 아마 그 파산 신청을 또 했던 모양이에요.
돈을 벌면 뭐해? 또
어.
아, 도박으로.
도박으로 돈을 다 잃을 건데 돈을 왜 버나?
거기에 이제 다 빨리겠죠.
그죠?
저는 이게 삼십 대 중반이면은 굉장히 어린 나이거든요, 사실은.
음,
뭐 인생 또 길게 봐야 되고, 이 사람이 이제 사십 대에 어떤 운이 와서 어떤 에너지가 와서 또 인생이 바뀔지, 또 오십 대 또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운을 자기가 갉아먹고 있어. 만약에 좀 안 좋은 상황이라도 계속해서 스스로 이제 운을 플러스로 만들 요런 그 에너지를, 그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음.
음,
자기 혼자 계속 마이너스만 했어요.
음, 음.
집에, 집에 붙어 살고 있다. 인간관계 안 된다.
음,
안 된다.
사람이 잘 되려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을 계속 자주 만나야지 그 사람도 그 영향을 받아서 같이 올라가거든요. 내가 항상 빈대처럼 이쪽에 빈대 붙고 이쪽에 빨대 꽂는 이유가 여기가 항상, <laughs> 여기가 항상 에너지가 넘쳐요.
음.
항상 저는 그 생각밖에 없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맨날 쫓아다니는구나.
진짜. 그래서 이렇게 내가 쭉
아, 그렇지.
졸졸졸졸. 어.
<laughs> 뭘 빨려.
빨렸구나.
여기는 이제 우물이고, 예, 여기 계속 이제 샘솟으니까 유전이고 우물이야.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
자기 자신이 좀 한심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거 중요한 거예요.
지금 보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거든요.
음.
우울증이 왔으면 일단 치료를 받아야 되고, 또 우울증 때문에 더 이런 것들이 심해질 수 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있으니까.
예.
그리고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이렇게 가족들이 있으면 가족들이 옆에서 좀 지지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근데 이제 끊으라고 하고 듣기 싫은 소리만 하니까 자꾸 관계도 끊어지고 안 하는 거겠죠.
네.
도박이라는 것도 왜 중독이 될까? 마약이라고 하고 하는 것도 그러면 그걸 함으로 인해서 뭔가 엔돌핀이나 뭔가 오르, 오르가즘 이상의 뭔가 쾌락, 쾌감을
맞아요. 음.
그렇죠.
느끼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 도박 외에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뭔가 다른 걸 더 찾는 게,
음. 그래서 나가야 돼. 그 집 밖으로
밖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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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가야 돼요. 나가서 스포츠 도박 뭐 한다니까 어찌됐든 맥주캔 하나 들고 야구장을 가서 보고, 보든가.
아, 진짜 이렇게 쉽게 쉽게 되는 건 아니야.
예? 예, 그렇게.
아, 그래.
쉽게 되는 건 아니야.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진짜,
음,
경마장 가지
진짜
음,
마시고. 음.
크게 결단하셔야 돼요. 이 도박에서 중독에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음. 음.
음,
오십 대가 됐든 육십 대가 됐든 시간이 간다고 좋아질 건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나빠지는 거지.
그, 그 전에, 그 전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정을 해서 이 사람이 지금 스포츠 도박 요거 빼, 이건 없어.
음. 음.
돈이 없고 인간관계 제로고 맨날 박봉에 시달려 살면서 집에만 붙어 있어. 어, 책도 안 봐. 자기 개발도 안 해.
어. 음.
만약 이런 상황이면 어떨까요?
모든 게 다 좋아지겠죠?
자존감은 없는 사람이야. <laughs> 진짜로 얘기한 대로.
근데 도박에 빠졌기 때문에 자존감이 더 바닥을 쳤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럴 수도 있죠.
그치?
맞습니다.
그쵸. 도박에 빠져 있다.
그래, 뭐.
왜냐면 도박을 해서 이분이 돈을 벌었어.
음.
그럼 이런 사연이 올라왔어?
음. 아, 그러네요. 예.
도박을 해서 돈을 잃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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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잃는데 어떻게 자존감이 올라가냐.
그렇지.
음,
계속 패배만 맛보는 걸.
음.
음.
저는 도박을 끊으면서 그러면 서서히 어떤 자존감도 살짝 회복이 되지 않겠어?
네. 그러니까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겠죠. 이게 사실 뭐 경고를 하자면은 이게 도박 이런 게 이제 빠지잖아요. 암이 금방 옵니다.
<gasps>
진짜요.
음.
왜냐하면 암이라는 게 이게 자기 자신 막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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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요.
저절로 생기고 삼십 대 중반? 아우, 삼십 대 중반이라고 이거 젊은 거
스트레스가 얼마나 크겠어.
오.
아니에요. 뭐 암 얘기 나올 때는.
아직도 창창해요. 어, 얼마나 이쁜 나날들이 많을 건데 왜 여기서 인생을 쫑치려고 그래.
그럼 맞아요. 맞아.
에, 도박 빨리 빠져나오세요.
그러니까, 예. 일단 도박은 끊어야 된다는 건 이제 공통된 얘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동굴에서 빨리 나와라.
음.
햇빛도 쪼이고 친구부터 만나세요.
만나야 돼.
친구부터 만나야지. 사업도 그렇잖아요. 사업도 보면은 그냥 뭐 사업하는 사람끼리 뭐 차나 한잔 하자, 뭐, 뭐 밥이나 먹자 하다가 너 요새 뭐 하니?
음, 음.
그러면 어, 나 이거 뭐 뭐 하고 있어. 어, 나 아는 사람 중에 그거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 한번
음.
음.
만나볼래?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전화해가지고 툭탁툭탁 해서 만나서 사업하는 사람도 꽤 많아요.
그래, 그래, 그래.
예.
어, 뭔가 하나를, 실마리를 하나를 잡고서 그걸
음.
그쵸.
풀고, 그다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다음에는 이제 자연적으로.
음.
물론 나쁜 운도 나쁜 운 불행도 사람으로부터 오지만 좋은 일도 사람으로부터 오니까 사람 관계를 좀 더 넓혀가다 보면은 또 그 좋은 운들이 또 올 수도 있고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뜻하지 않은 또 행운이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나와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또 도박까지 끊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음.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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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 만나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유독 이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네.
만나서 얘기하는데 시간 가는 줄 몰라. 막 얘기하다 보니까 어 벌써 한 두 시간 지났네? 오 집에 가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분명히 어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은인이에요. 그 사람이 귀인이에요.
음. 음.
그 사람이랑 계속해서 돈독하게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엄청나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빨리 나오셔야 되고. 음, 음,
너무 안쓰러워요.
그렇지.
그렇죠.
너무 그리고 청춘이 아깝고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음.
음.
아무 능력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맞아요.
뭐라도 장점이 한 가지는 있어요.
맞아.
그렇지. 음.
그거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 장점 하나를 발견하셔서
음.
음.
아니면 주변에 이제 가족들이 도와주시던지 해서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깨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네, 중요한 얘기예요. 네.
제가 며칠 전에 너무나 감동적으로 봤던 드라마의 마지막에 그런 문장이 올라갔어요. 누구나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음.
이렇게 불행하려고 태어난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도박하고 막 패배감을 느끼고 계속해서 우울감이 들고 그러려고 태어난 거 아니거든요.
음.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맞으니까 빨리 정말 그런 그 우울감의 수렁에서 나오셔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음. 네. 네.
네.
음.
당신은 생각보다 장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괜찮은 사람.
네.
네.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넘쳐서 탈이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도요. 나는 생각보다 장점이 많은 사람이야. 이걸 항상 갖고 있어야지 운이 상승합니다.
네.
자, 아셨죠?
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
자, 저희는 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걱정 없어요. 날려버려!
날려버려, 제발. <laughs>